안녕하세요. 닥터 마린입니다. 어, 중간중간 영상에서 이렇게 살짝 말씀드리거나 이렇게 화면에 살짝 스쳐 지나간 적이 있는데, 자, 요거거든요. 스노우인데 W를 브이브이로 바꿔서 스노우브라고 읽는데요. 스노우가 이제 눈 살살 녹는다, 입에 넣었을 때 눈처럼 살살 녹는다 해가지고 스노우브라는 이름을 붙였고요. 어, 이것은 이제 글루타치온, 글루타치온은 일단 미백 효과, 항산화 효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 가지 재밌는 얘기를 해보면은 그 역사학자들이 옛날에 우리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인류가 아담과 하와잖아요. 그 아담과 하와가 어디 나라 사람인지 추적을 해봤어요. 근데 어떻게 추적을 할 수 있냐면, 우리 몸 안에 이 세포가 하나 있으면 여기에 여러 가지 소기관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어요. 미토콘드리아, 리보좀 요게 있는데 그 미토콘드리아는 무조건 엄마한테 받는 거예요. 아빠한테 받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걸 추적을 해봤더니 아담과 하와는 놀랍게도 어디 나라 사람이었냐? 아프리카였어요. 아프리카. 그래서 어, 아담과 하와는 우리의 조상은, 인류의 시작은 아프리카에서 시작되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미토콘드리아 얘기를 왜 했냐면은요, 우리가 나이가 듦에 따라 미토콘드리아랑 리보좀이 점점 몸에서 줄어들게 돼요. 어, 근데 얘 역할이 중요한 게 뭐냐면 항산화 작용을 하거든요. 그 세포들이 항산화 작용. 음. 항산화면은 이제 산화 작용을 억제한다 이건데, 어, 우리가 어쨌든 우리 몸에 세포가 일을 하면서 그 활성산소가 생긴대요. 활성산소가 일정량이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점점 쌓이면은 우리 세, 몸의 세포를 오히려 공격해서 세포 사멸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노화를 더 촉진시킨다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이제 미토콘드리아 리보좀이라는 건데, 그래도 나이가 듦에 따라 점점 미토콘드리아나 리보좀의 기능이 감소하게 되죠. 그러니까 항산화 작용이 줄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인위적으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물질을 우리 몸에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많이 하는 게 이제 주사 시술이나 이렇게 섭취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항산화 작용을 위해서 만든 거고요. 이 제품은 음, 그 롯데 아시죠? 우리나라 대기업인데 롯데 계열사 중에 롯데 칠성 음료라고 있어요. 사이다 만드는 곳 아시죠? 어, 거기랑 빅선 바이오라는 회사랑 합작으로 만든 거고, 저는 어, 이 제품을 출시하는 데 있어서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어, 저도 어, 이 제품을 이제 어쨌든 출시가 되는데 음, 작게나마 좀 일조를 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품은 그냥 말 그대로 심플하게 먹는 거예요. 이거는 증명이 되지 않았어요. 실험을 해본 게 아니고, 뭐 그냥 이론적으로는 그게 이걸 먹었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의 논문이나 어, 실험이 있을 줄 모르지만은 그걸 정식으로 인정받지는 않은 거예요, 건강식품은. 그래서 어, 건강기능식품은 어, 섭취했을 때 효과를 보인다고 인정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몸에서 글루타치온을 만들어내는데요. 거기에 도움이 되는 물질들이 비타민 B랑 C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B가 이, 삼, 육, 십이 번이 이 글루타치온 만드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따라서 비타민 B랑 C를 글루타치온이랑 함께 섭취해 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고요. 어떤 분한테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우리 결국에 노화랑 관련된 거기 때문에 우리 몸이 이십 대, 삼십 대가 되면 점점 어, 근육량이 준다거나 어, 그 혈류량의 감소, 세포의 노화가 자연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삼십 대 이후부터는, 뭐 젊을 때부터 드셔도 상관은 없지만 삼십 대 이후부터는 꼭 어떤 이런 보조식품의 섭취를 통해서 어, 최대한 노화를 늦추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